안녕하세요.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강사 정다운입니다. 오늘 영상은 평소 오래 앉아 있으시거나 많이 서 있어서 다리가 저리고 무거우신 분들을 위해서 하체부종 스트레치를 가져왔어요. 끝까지 따라오신다면 혈액순환과 더불어 나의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몸통을 옆으로 돌려주셔서 두 다리는 무릎을 펴고 발끝을 천장 향해 맞춰주실 거예요. 골반 넓이 맞춰주시고 양손은 뒤쪽으로 가볍게 지면에 짚어주실 거예요. 발목부터 풀어주실 거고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겨주셔서 flex. 다음 발끝을 포인하여 나의 다리가 길어지실 거예요. 마시고 flex, 내쉬고 마시고 flex, 내쉬고 넷, 다섯. 호흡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내쉰 호흡에 flex, 이때 뒤꿈치를 강하게 밀어 지면에서 살짝 띄워주실 거고 마시고 포인, 내쉬고 넷, 넷, 다섯. 힘 풀어주시고 다음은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이어가실 건데요. 왼무릎을 접어서 왼 발목을 오른쪽 고관절 위에 걸쳐주시고 왼무릎은 지면에 붙여주실 거예요. 오른무릎 오른발끝은 천장. 상체는 골반부터 정수리까지 바르게 세워서 앉아주시고 양손은 나란히 하셔서 준비. 상체 그대로 앞으로 쏟아주셔서 손바닥은 매트에 착지, 내쉬고 가슴 무릎이랑 가까워주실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나란히 준비. 내쉬고 이때 허리 말리지 않게 한 번 더 바르게 세워서 가슴이랑 무릎 가까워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쓸고 돌아오셔서 다리 바꿔서 반대로 진행할게요. 오른무릎 오른발끝 접어주시고 발끝을 왼쪽 고관절 위에 걸쳐주셔서 오른무릎 바닥 지면으로 향해 눌러주실 거예요. 양손은 나란히 준비. 내쉬고 앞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쓸고 돌아오셔서 한번 더 이어갈게요. 내쉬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돌아오셔서 두 다리 한번 뻗어주시고 다음은 몸통을 옆으로 돌려주셔서 왼무릎은 양반다리 만들어주시고 오른무릎 오른발끝은 천장 향해 한 번 더 맞춰주실게요. 양 무릎은 가능하면 같은 선상 맞춰주시고 우리 안벅지와 함께 옆구리 늘려내실 거예요. 양손은 T자 모양 한번 만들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옆으로 뒤뚱 내려가서 팔꿈치가 무릎을 안에서 밖으로 열어내고 왼손끝은 머리 위를 지나서 bending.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가슴 바닥으로 향하셔서 손끝은 발끝 향해 찔러서 뒷구리 늘릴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한 번 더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시선은 천장을 멀리 바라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되어 올라올게요. 다리 바꿔서 반대로 진행하실 거예요. 무릎 펴고 발끝은 천장, 양 무릎을 같은 선상, 양손은 T자 모양 만들어서 활짝 가슴 열고 내쉰 호흡에 옆으로 bending하여 내려가서 나의 오른쪽 옆구리 늘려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가슴 바닥, 손끝 발끝 향해 한 번 더 찔러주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가슴 열고 시선 천장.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세요. 돌아오셔서 두 다리는 접어주시고 양 발바닥을 한번 붙여주셔서 안벅지랑 골반 교정 스트레치 들어가실 거예요. 양손은 깍지를 껴서 발가락을 잡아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좌골을 매트에 붙여주실 거예요. 무릎은 무겁게 지면에 붙여주시고 골반부터 정수리까지 길게 롱 라인 만들어주실 거예요. 내쉬고 가슴 바닥 향해 내려가요. 그대로 한 손씩 바닥을 짚어주셔서 엉금엉금 쓸고 내려가서 조금 더 깊게 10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쓸고 올라오셔서 두 다리는 앞으로 쭉 뻗어주셔서 탈탈탈 털어주실 거예요. 5초. 다섯, 넷, 셋, 둘, 하나. 덜썩 내려주시고 몸통을 옆쪽으로 한번 돌려주셔서 앞벅지 한번 더 풀어주실 거예요. 먼저 두 다리는 뻗어주시고 양손은 매트를 짚어내서 먼저 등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다음 오른 무릎을 접어서 오른 발목을 나의 엉덩이와 가까이 붙여주시고 왼 무릎을 접어서 왼 발목을 나의 오른 무릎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여기서 내쉬는 호흡에 왼 무릎을 조금 더 지면을 향해 눌려내셔서 오른쪽 앞벅지 늘릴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고 힘 푸셨다가 내쉬고 한 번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 반대쪽으로 바꿔서 이어갈게요. 왼무릎 접어서 왼 발목 엉덩이와 가까이 붙여주시고 오른 무릎 접어내서 오른 발목 왼 무릎 위에 걸쳐 낼게요. 다음 내쉬고 오른 무릎 눌러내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 푸셨다가 한 번 더 내쉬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돌아오셔서 다리 한번 뻗어주시고 다음은 두 무릎을 접어서 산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엉덩이 풀어주실 거예요. 왼다리는 무릎을 접어 왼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한 번 더 걸쳐주시고 두 다리는 허공에 한번 띄어내실 거예요. 양손은 오른쪽 뒷다리 또는 정강이를 잡아주셔서 여기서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 선상까지 엉덩이는 꼭 붙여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 오른 가슴 앞으로 당겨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 푸셨다가 다시 한 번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 풀어주시고 다리 바꿔서 반대로 이어갈게요. 양손은 왼쪽 정강이를 잡아주시고 왼무릎, 왼 가슴 앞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 풀었다가 내쉬면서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 풀어주시고 다리 내릴게요. 다음은 우리 옆구리랑 같이 엉덩이 한 번 더 풀어주실 거고 양손은 어깨 선상 T자 모양 만들어서 손바닥은 지면에 붙일게요. 오른다리는 무릎을 펴고 바닥, 다음 왼다리는 tabletop 준비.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잡아주시고 다음 시선은 왼쪽을 바라보시면서 내쉬고 오른 무릎 지면에 닿아낼 수 있게 트위스트 넘겨볼게요. 이때 왼쪽 날개뼈 뛰지 않게 최대한 눌러내는 힘 가지고 버텨주실 거예요. 다섯, 셋, 셋, 둘, 하나. 힘 푸셨다가 한 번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리 바꿔 반대로 갈게요. 오른 무릎 들어주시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시선 오른손끝 멀리 바라보시고 무릎 지면을 향해 트위스트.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 푸셨다가 한 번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리 한번 내려주시고 양손은 엉덩이 옆에 준비. 다음 왼손은 나의 골반을 한번 잡아주시고 마지막 동작은 나의 다리를 들어 올리고 회전시키는 근육인 장요근을 같이 한번 풀어주시고 강화시켜 주실 거예요. 오른다리는 천장으로 번쩍 한번 들어주셔서 오른무릎 오른발끝 바깥쪽으로 외전. 다음 내쉬고 오른쪽으로 최대한 열어내시고 아래로 서클 크게 그려내셨다가 다시 둘, 후, 셋, 후, 마시고 넷, 후, 다섯, 후. 제자리 오셨다가 우리 반대로 다섯 번 이어갈게요. 오른 무릎 오른발끝 외전. 내쉬고 위로 크게 서클. 둘, 셋, 넷, 마시고 마지막 제자리 다리 내릴게요. 반대쪽 이어가요. 오른손으로 골반 잡아주시고 왼다리 천장 위로 번쩍 내쉬고 무릎 발끝 외전시켜서 돌려내시고 둘, 셋, 넷, 다섯. 다리 한번 내려주셨다가 반대로 다섯 번 더 이어가요. 내쉬고 위로 크게 서클. 둘, 셋, 마시고 넷, 마지막 이어갈게요. 내쉬고 다리 내려주실게요. 다음 두 무릎을 접어주시고 그대로 허공에 띄어내서 양손으로 나의 허벅지 뒤쪽을 잡아주실 거예요. 내쉰 호흡에 반동 써서 몸통을 굴려내서 올라와 앉아주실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다리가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동작들은 하루에 한두 번씩 또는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면 나의 부종과 멀어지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는 필라테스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